권오춘의 연극인생 제2부 시간입니다. 품바라는 작품을 통해서 권오춘이라는 이름이 알려지게 되고요. 그러면서 재미있는 배우, 성격 배우, 캐릭터 있는 배우, 웃기는 배우, 그래서 분위기 즐겁게 해주는, 그러면서도 웃기는 배역은 거의 제가 다 맡다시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품바라는 작품이 끝나고 나서 그게 이제 품바가 1984년도에 4년도, 5년도의 작품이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86년도에 저희가 극단에서 전국 연극제에 전라북도 대표팀으로 참여를 합니다. 물보라라는 작품인데, 그 전라남도 어촌마을을 배경으로 하는 그런 리얼리티 작품입니다. 거기에서 성격 배우 스타일의 아주 재밌는 캐릭터를 맡은 제가 거의 주조연급 정도의 그런 배역이 됩니다. 그 배역을 맡아서 전국연극제에 나가가지고 우리 극단에서 대통령상이라는 엄청난 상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86년도 아시안게임 때 그 서울 문예회관 대극장에서 그 아시아 예술문화 축전 오픈 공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작품을 통해서 이제 다시 또 권오춘이라는 이름이 되새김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작품은 너무너무 저한테라도 큰 작품이었고요. 그리고 그 작품의 배역이 어떤 분들은 저하고 너무너무 잘 어울린다고 그런 얘기를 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작품에 물론 주인공과 조연과 그 다음에 단역은 있습니다. 있지만은 사실 배역 하나하나 그 경중을 따졌을 때에 뭐 주연, 조연, 단역이 있는 것이지, 사실은 단역이 있음으로써 조연도 있고 조연이 있음으로써 주인공이 빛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배역 하나도 진짜 소중하지 않은 배역이 없습니다. 그래서 단역이라고 하찮이 여기서도 안 되고 주연이라고 너무 그렇게 뻐길 일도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물론 배역에서는 주연과 조연 그리고 단역이 가려지지만 우리 인생에 있어서는 절대로 조연, 단역이 없습니다. 개개인 모두가 다 주인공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나오는 이 사진은 87년도에 저희들이 태라는 작품의 사진입니다. 그 태라는 작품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수양대군과 단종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 26, 7에 17세 소년역인 단종 역할을 맡았었습니다. 저는 거의 배우 생활 30 올해가 이제 8년째 되고 있는데요. 거의가 맡은 배역들이 거지, 아니면 사기꾼, 도둑놈, 그 다음에 건달, 양아치, 그 다음에 서민, 뭐 이런 배역들, 재밌는 배역들만 맡다가 제가 맡은 배역 중에 최고로 높은 계급의 배역이 바로 단종입니다. 근데 단종은 딱 두 번 나옵니다. 한 번은 우리 숙부 수양대군에게 왕위를 선양한다 라는 그거 낭독하는 장면과, 두 번째 이제 영월로 귀양을 간 상태에서 결국은 사약을 먹고 사망을 하죠. 그 사약 먹고 죽는 장면, 그래서 두 장면이 나옵니다. 그렇지만 너무너무 소중한 배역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세상에 주인공은 다 누구나가 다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조연이나 단역은 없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이 세상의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이라는 이 무대에서 여러분 모두 모두 개개인이 다 주인공이기 때문에 주인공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내가 주인이라는 그런 주인의식을 가지고 하나하나 그날 그날 하루하루 잘 엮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마지막에 이 세상 하직할 때는 그 하나하나가 모아져서 내 인생 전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아, 나는 이 세상에 왔었을 때 참으로 뜻깊은 사람이었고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이었구나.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도 줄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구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나를 필요로 했었구나. 이런 멋진 삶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 시간에는 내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나라는 주인공은 나야 나.